하나님이 크기를 중요하게 여기실까요? 아니면 질을 중요하게 여기실까요? 이 크기와 질이라고 하는 것은 닭이 먼저냐, 달걀이 먼저냐, 이런 식으로 얘기가 되어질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그러나 하나님은 크기보다 질을 중요시 여긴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크기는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으십니다. 왜 그러냐면 하나님은 바로 그 크기라는 것에 종속되지 않기 때문에 그렇지요. 우리가 영적인 것을 크기로 가늠할 수 없듯이 우리는 세상의 모든 것들을 크기로 결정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세상에 살아가면서 모든 것을 크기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큰 것은 좋은 것이고 작은 것은 조금 부족하다. 여러분, 참 이게 우리의 삶 속에 많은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키가 큰 것과 작은 것, 그쵸? 자동차가 큰 것과 작은 것, 집이 큰 것, 작은 것, 교회가 큰 것, 작은 것, 우리 회사가 큰 것, 작은 것. 대부분의 많은 사람들은 큰 거가 좋아요. 저도 큰 게 좋더라고요. 그런데 이 크기는요, 오직 물질에만 적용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요, 크기가 없으시기 때문에 그래요. 때문에 하나님을 크기를 가지고 무엇인가 규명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크기를 속성화시키거나 혹은 그분에게 크기를 통해 등급을 부여할 수 없는 것이지요. 그러나 우리는 이러한 피조물에 우리 스스로가 크기를 가지고 판단하는 일을 가지고 우리는 하나님을 또한 그렇게 판단하거나 또한 하나님의 일들을 그렇게 크기로 구분 지을 때가 참 많은 것 같아요. 여러분, 하나님은요, 제한이 없으시고 무한한 분이세요. 더 나아가서 하나님은 오늘 읽으신 말씀처럼 스스로 있는 자이십니다. 모세가 하나님을 이제 하나님께 물었습니다. 누구신지. 그러자 하나님은 분명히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이것이 더 원어적인 해석으로 들어가자면 나는 나다 라는 이야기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무엇인가의 어떤 것을 통해서 창조되신 분이 아니라 하나님이 바로 그 시작이라는 것. 그래서 하나님을 통해서 우리의 모든 것들이 창조되었다라는 것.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우리의 크기로 규정 지을 수가 없는 거예요. 왜? 하나님은 크기로 시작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데 우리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의 가치와 또 판단에 의해서. 그런데 우리는 이 사실에 대해서 알고 있어요. 하나님은 크기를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으신다라는 것을 알고 있어요. 여러분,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항상 얼마나 큰가, 이거에 관심이 많고 그거에 대한 열등감이 참 많은 것 같아요. 우리가 커피학교에서 정말 귀한 사역들, 또 요즘에 새로운 이런 복음적인 일들을 해나가도 항상 마지막에 부딪히는 문제가 크기의 문제였어요. 얼마나 큰가. 그러면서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 주님의 사역이라는 것은 높아지는 크기도 중요하겠지만 넓어지는 크기도 중요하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저희는 지금 예배를 드리고 있는 곳이 우리 커피아교회, 또 우리 와플대학교회, 또 한소중앙병원교회, 또 우리 협력교회로서 우리 성인교회, 이렇게 우리는 옆으로 옆으로 계속 주님의 명령대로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것이 큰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것도 엄밀히 보자면 저희도 크기에 개념화시키는 거죠. 위로 커지나 옆으로 커지나 커지는 건 매한가지니까. 그러니까 엄밀히 보면 저도 목사이지만 이 크기라는 것을 무시하고 살지 못하는 거예요. 사람들이 크다고 생각하고 크다고 인정해주면 마음에 자신감도 있고 즐거운 거예요. 그런데 작다고 생각되어지면 마음이 쪼그라드는 거예요. 불안해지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다시 한번 잘 생각해 보셔야 돼요. 바로 하나님께서 사용했던 사람들이 누구인가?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제 새로운 왕을 뽑으실 때가 있었어요. 그게 누구냐면 바로 사울 다음에 다윗 왕입니다.
사울은 하나님의 그런 사람들의 요구에 맞춰서 사람들이 원하는 크기를 갖춘 사람이었어요. 그는 다른 사람들보다 머리 하나 정도가 크다고 그랬잖아요. 장대했어요. 사람들이 보면 자신들보다 훨씬 크고 뭔가 세상으로 보았을 때는 이렇게 내놓을 만한 사람이 바로 사울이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는 자신감이 없었어요. 그런데 바로 그 사울은 그렇게 큰 것처럼 보였던 사람, 사람들이 큰 것을 선호해서 큰 사람을 세웠지만 종국에는 사울은 무너졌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 하나님이 바로 이제 새로운 왕을 세우셨는데 그게 바로 다윗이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다윗이 처음에 사무엘을 통해서 기름 부음을 받게 되었을 때에 여러분 그 가정에서 이제 사무엘이 그 가정에 찾아가서 아들들을 찾습니다. 그렇죠? 큰형부터 둘째 형 계속 찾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걔네가 아니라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도 순서를 보면요, 크기 순서대로 하나님 앞에 내놓는 거예요. 이 사람입니까? 이 사람입니까? 그런데 이것은 동일하게 그 다윗의 아버지뿐만이 아니라 사무엘도 마찬가지였고 많은 사람들이 크기를 우선시하는 것을 보게 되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누구를 왕으로 뽑으셨냐면 가장 작은 사람. 하나님께서 일부러 큰 사람과 대비되는 가장 작은 사람을 뽑았을까? 그러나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었어요. 다윗이 하나님께 선택되어졌던 이유는 우리가 오해하지 말아야 되는 게, 그러면 큰 거는 어, 나쁜 거고 작은 건 좋은 거냐, 그 얘기를 하는 게 아니죠. 다윗이 작았지만 그럼에도 하나님의 귀한 사람으로 선택되어졌던 이유는 바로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윗이 비록 세상적인 관점에서는 외모는 작았지만 그의 믿음은 거기에 있는 어떠한 사람보다도 가장 크고 강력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크다라는 것을 우리가 세워야 될 기준이 뭐냐? 바로 우리는 우리의 믿음을 크게 해야 되는 것이지, 우리의 외모나 보여지는 것들을 큰 것에 대비시키거나 그것을 목적으로 살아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보시는 건 뭐냐면 우리의 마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뭐라고 그랬냐면 참으로 예배하는 자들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이렇게 자기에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자, 하나님이 이제 하나님의 사람들을 찾으시는 거예요. 자, 어떤 사람을 찾는다는 거예요? 큰 자? 돈 많은 사람? 권력자? 정치인? 아니라는 거예요. 누구예요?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사람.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의 합한 사람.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기뻐하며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사람. 그런데 이것은 우리의 크기와는 상관이 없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예배 드리는데 우리의 물질이 필요합니까? 여러분, 예배 드리는데 우리의 어떠한 사회적인 위치가 필요합니까? 여러분, 예배 드리는데 오늘 나의 성공의 여부가 필요합니까? 아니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건 뭐예요? 바로 오늘 그 하나님 앞에 진실하고 겸손하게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주권자로 인정하는 그 한 사람을 하나님은 예배자로 인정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그 사람을 하나님은 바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선택하는 거예요. 다윗이요, 그렇게 작았지만 그가 그의 양들을 지킬 때 자신보다 훨씬 큰 곰도 이겨내고요, 늑대도 이겨냈어요. 그는 왜 그렇게 이겨낼 수 있었어요? 크기에 주눅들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럼 왜 크기에 주눅들지 않았느냐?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심을 그는 항상 믿었고, 무엇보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나님의 이름을 향하여 살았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에 어떠한 크기를 가진 사람들도 하나님을 이길 수 없어요. 왜? 하나님은 크기에 종속되지 않으니까. 그 크기라는 것도 종국에는 하나님의 부분일 뿐인 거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어떻게 생각합니까? 큰 거에 우리는 너무나 쉽게 흔들려요. 우리의 마음이 무너지고 너무나 쉽게 유혹당하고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진심으로 오늘 우리가 집중해야 될 것은 크기가 아니에요. 우리의 중심이에요. 저는 다시 한번 그러면서 우리의 본질과 우리의 사명이 무엇인지, 내가 걸어가고 있는 이 믿음의 길 가운데 나는 얼마나 감사와 기쁨으로 정말로 하나님의 영광에 참여하고 있다라는 그 자부심을 갖고 살아가는가, 우리는 생각해 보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의 가정이 자랑스러우십니까?
이렇게 얘기하면 조금 이렇게 애매하죠. 여러분, 정말 여러분의 직장을 자랑스러워 하십니까? 여러분, 여러분의 교회가 자랑스러우십니까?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무엇을 자랑스럽게 여기나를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내가, 제가 지금 여러분에게 자랑스럽습니까? 라고 물어봤을 때 우리에게 순간적인 기준은 뭐예요? 우리의 가정이 자랑스럽다라는 얘기. 여러분, 우리가 우리 가정이 자랑스러운 그 이유가 뭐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가정이에요. 하나님의 자녀예요. 그게 자랑스러운 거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순간 무슨 생각을 하냐면, 아, 우리 집에 돈이 많은가? 아, 우리 집은 얼마나 세상적으로 성공했나? 아, 우리의 자녀들이 얼마나 세상적으로 알아주는 그런 회사를 다니고 혹은 무엇인가 성공한 자녀들인가? 우리 순간적으로 이런 생각이 팍 먼저 들지 않나요? 교회도 마찬가지 아니에요? 아, 우리 교회가 얼마나 큰가? 여러분, 우리는 이미 알고 있어요. 하나님은 크기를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는다는 걸 알고 있죠. 그런데도 우리 세상에 살다 보니까 세상의 가치관과 세상의 크기에 우리도 모르게 자꾸 끌려가는 거예요. 이것이 우리의 삶 속에, 우리의 삶에, 우리의 가치관을 침범하는 거예요. 여러분, 절대로 크기가 아니라 하나님은 그 마음의 중심을 보시는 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 중심이 하나님 앞에 있는 사람들은 세상적으로 얘기하자면 가장 큰 자로 그 큰 능력을 행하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크고자 그 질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형상을 닮은 그 하나님의 성품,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하고 순종해 살아가는 자들은 종국에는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사람이 되는 것이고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거에 세상적으로 봤을 때 큰 사람이라는 거예요. 지난번에 우리가 위대한 사람에 대해서 얘기한 거, 얘기했잖아요. 위대한 사람 되지 말라고 한 거 아니잖아요. 큰 자 되지 말라고 한 거 아니잖아요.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큰 자가 돼야 한다는 거예요. 크다는 그 기준, 그 가치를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판단하고 봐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는 먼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저 우리가 먼저 무엇이 큰 것인지를 스스로가 판단하고 인정해 줄 수 있어야 돼요. 정말 하나님 말씀 안에서 온전하게 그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사람들을 칭찬하고 큰 자라고 인정해야 돼요.
그런데 우리는요, 그러지 않아. 그러니까 우리가 먼저 그것을 인정하고 칭찬하고 존중해주지 않으면 그 누구도 우리에게 세상의 가치 기준으로 판단하는 것이지 하나님의 기준으로 판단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그러한 사람들의 그러한 판단을 통해서 우리가 세워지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여러분 분명히 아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크기가 아니라 중심을 보시고 또한 우리를 그 하나님의 거룩한 일을 위해 세우셨다라는 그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오늘 여러분들의 가정이 그 말씀 안에서 정말로 온전하게 하나님을 예배하는 가정이라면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가장 큰 가정으로 세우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일터가 진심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나님의 그 거룩한 복음을 전하는 그 증거하는 하루하루의 삶의 그 과정이 되어진다면 여러분 그 일터가 위대한 일터라는 사실이에요. 우리가 섬기고 있는 이 교회가 얼마나 세상적으로 유명하고 헌금이 얼마나 많고 교인이 얼마나 많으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진정으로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느냐, 이것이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는 그 크기를 내려놓고 하나님께 다시 집중해야 돼요. 그래서 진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그 신령한 은혜를 주시는 그 복을 누리고 그것을 나누는 사람이 돼야 돼요. 우리는 결코 하나님을 크기로 제한하지 말아야 돼요. 바로 그렇게 될 때 우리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경험할 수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크기로 제한하면 우리는 그 제한한 만큼의 능력으로밖에 살지 못해요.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무한하십니다. 무한하신 것은 크기로 제한할 수 없는 거예요. 그 무한하신 하나님을 소망하시면서 오늘도 다시 한번 그 하나님 안에서 정말 자신감 있게 자부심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 믿음의 사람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